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 나인 판매로 예, 서천이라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고객분, 예, 정말 차량 만족해 주셔서 저 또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거기에 더덕주까지, 예, 지금 당근시 더덕주까지 주셔서 예, 감사 인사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모두 행복하고 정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우리나라 최고급 세단이죠. g 구십, 예, 그 중에서도 최상위 트림 프레스티지 모델로 예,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정말 단순 교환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십일 년식 개선형 모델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추돌 방지 예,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최상위 트림이기에 옵션 또한 풍부합니다. 정말 어, 썬루프 예, 빠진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차가 약 일억 천사백만 원. 정말 안심카에서 예, 가성비, 가성비를 더해서 예, 정말 저렴하게 예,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시청 예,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자랑할 게 많은 g 구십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사구 너의 팔공육사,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g 구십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레스티지 오 인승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식 예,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추돌 방지 예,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예, 정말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먼저 도래한 것 기준했을 때 정말 여유 있는 예, 신차 보증 남아 있다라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색상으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예, 정말 좋아하는 태즈먼 블루, 예, 내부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으로 인디고 블루, 예, 퀄팅 나파 가죽 조화롭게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최상위 트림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자, 컨비니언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예, 선루프 빠진 완전 풀옵션 모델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 예, 정말 여유있게 남아있는 예, 정말 자랑할 게 많은 g 구십 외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사구 너의 팔공육사, 예, g 구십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자, 전반부 그릴 모습입니다. 예, 웅장하고, 예, 너무나 깔끔하죠. 예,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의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 예, 제네시스 엠블럼, 예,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 g 구십, 예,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간 운행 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는 모습, 네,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본넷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돌팀 없고요. 네, 뭐 스크래치 없이 저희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예, 완벽하게 상품화했다는 거, 예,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태즈먼 블루 실제로 보시면, 어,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 정말 깔끔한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라이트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없고요. 자, 스크래치 없이, 네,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휠 부분입니다. 네, 저희가 네 짝 모두 정말 휠 복원 완벽하게 해놨다는 거, 예, 말씀드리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예, 정말 운행하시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자, 측면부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문콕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예, 단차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예, 태즈먼 블루, 요즘에 정말 많이 찾는 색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네, 가까이서 보더라도 너무나 깔끔하죠. 예, 휠 복원, 예, 정말 완벽하게 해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후면부로 넘어가 보면, 예, g 구십 제네시스 사륜, 네, H트랙 전자식 사륜 들어가 있어서 사계절, 예, 내내 운행하시는데, 안전 운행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자, 이음 없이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예, 이렇게 보더라도 깔끔하죠. 예, 제가 일반 세차는 다르게 시트 탈거 후에 실내 클리닝 정말 완벽하게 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중고차지만 조금이라도 쾌적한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도록 전 상품만 가정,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델 정말 개선형 모델입니다. 정말 후동 추돌 방지, 예, 자동으로 멈춰서는 후, 후방 추돌 방지가 있기 때문에 정말 한층 더 안전해, 네, 더욱 더 시-, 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 측면부 모습도 마찬가지로 단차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외관 정말 완벽하게 상품화했습니다. 성능적인 부분은 아직 신차 보증 정말 여유 있게 남아 있다라는 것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최고급 세단답게 예, 정말 웅장하고 깔끔한 모습 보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화면에서는 검정 시트를 보일 수 있겠지만 예, 인디고 블루, 예, 퀄팅 나파 가죽으로 예, 정말 세련되고 예, 외관 태즈먼 블루와 정말 매치 있게 잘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예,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도어 쪽 모습입니다. 자, 리어로도 들어가 있고요. 정말 문콕이나 찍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다라는 거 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네, 윈도우 스위치들, 메모리 시트, 예, 이런 운전석 전동 시트, 네, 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여기 보시면 은은하게 ambient까지 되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자, 이런 시트 부분을 보더라도 네, 정말 승하차 시 꺼짐이나 까짐이 많은 부분인데 그런 거 없이 저는 관리 잘 돼 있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면 네, 그럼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정말 핸들 진동 없이 조용하게 시동 걸리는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예, 당연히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로 내려보면 네, 이 차의 주행거리는요, 다양, 어, 이 차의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백삼십오 킬로미터, 예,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십일 년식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예, 정말 가장 중요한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먼저 도래한 것 기준 했을 때 정말 여유 있게 남아 있다라는 거, 예, 꼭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계기판 통해서 네, 측후방, 예, 확인해서 한층 더 정말 안전에 많이 기여할 것 같고요. 뭐 후방 추돌 방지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정말 안전운행 하시는데 예, 정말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블루투스나 음량 스위치들 되어 있고요. 자, 반자율 주행, 예, 정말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직관적인 센터페이스 부분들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런 기본적인 버튼들은 네, 뭐 오토 홀드나 드라이빙 모드, 예, 뭐 이런 기어 레버라든가, 예, 통합 디아이에스 버튼 다이얼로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예, 통풍 열선 삼 단계씩 가능하고 핸들은 열선 이 단계, 예, 가능합니다. 자, 후석 커튼, 네, 요건 안 보여서 있기 때문에 이 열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자, 차키 또한 완벽합니다. 자, 일반 키 두 개, 네, 카드키 한 개 정말 완벽하게 보유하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예, 되어 있습니다. 자, 차체가 크기 때문에 후진을 넣어 보면 당연히 around view, 예, 장착되어 있고요. 자, 터치 통해서 네, 사각지역 한 번 더 꼼꼼하게, 예, 체크할 수 있었, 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ambient, 예, 제가 개인적으로 빨간색을 좋아해서 예, 빨간색 조명으로 해놨습니다. 뭐 기분이나 날씨 따라서 예, 뭐 밝기라든가 예, 색상, 음, 변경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반대편 시트 역시도 너무나 깔끔하죠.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요런 부분들, 예, 자, 요런 부분들, 네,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상품화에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반 세차는 다르게 정말 시트 탈거 후에 예, 조금이라도 쾌적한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도록 실내 클리닝 정말 완벽하게 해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모델 정말 프레스티지, 예, 썬루프 없는 풀 옵션 모델입니다. 거기에 신차 보증 정말 넉넉히 남아 있고요. 주행거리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자, 영상 시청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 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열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는 지 구십이고요. 예, 마찬가지로 퀄팅 나파 가죽, 예, 전좌석 되어 있어서 정말 이 지구공과 함께 좋은 추억, 좋은 비즈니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어 쪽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측면에 원터치 한 번으로 창문 올려주고요. 한 번 더 올림으로써 네, sunshade 커튼, 예, 작동되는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정말 가까이서 보더라도 너무나 깔끔하죠. 네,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깔끔한 예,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면 네, 가장 먼저 듀얼 모니터, 예, 눈에 들어오고 있고요. 자, 보시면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전 좌석, 예, 마찬가지로 예, 뭐 통풍 열선, 통풍 열선, 네, 전좌석, 예, 삼 단계, 예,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회장님 모드, 예, recline 기능 되어 있어서 자, 한번 보시면 터치 한 번으로 예, 정말 장거리 운행 시 교대를 운전하실 때나 뒷좌석 의전용으로 예, 많이 찾는 차량입니다. 특히 자녀 있으신 분들도 예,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예, 정말 사랑받는 예, 옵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못 보여드린 이런 소모품 부분, 네, 후석 커튼 보시면 네, 깔끔하고 정말 이음 없이 작동되는 모습, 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g 구십 이십일 년식 개선형 모델입니다. <clears throat> 짧은 키로수 자랑하고 있고요. 신차 보증 정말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정말 신차가 약 신차가 일억 천사백 정도 되는데요. 저 안심카에서 예, 정말 가성비를 더해 준비했으니까요. 예, 영상 시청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많이 g 구십 예, 촬영을 했기 때문에 예, 기본적인 정보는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스펙만 정리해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사구 너의 팔공육사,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g 구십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레스티지 오인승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식 예, 정말 개선형 모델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추돌 방지, 예, 정말 기본 장착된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예, 정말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오 년에 십이만 먼저 도래한 거 기준했을 때 정말 여유있게 예, 신차 보증 남아있다라는 거 예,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색상 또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예, 좀 많이 찾으시는 외관은 태즈먼 블루, 예, 내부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으로 네, 인디고 블루, 퀄팅 나파 가죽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최상위 트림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자, 컨비니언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예, 정말 선루프 빠진 풀 옵션 예, 모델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신차 보증 예, 정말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즈만 블루 정말 실제로 보시면 너무나 깔끔하고 어, 한편으로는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외관은 저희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정말 완벽히 상품한 상태고요. 휠 또한 마찬가지로 네 짝 다 예, 복원 완료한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일반 세차는 다르게 시트 탈거 후에 실내 클리닝 정말 완벽하게 해놨다는 것도 예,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십일 년식 개선형 모델입니다. 정말 안전에 많이 중점을 둔 전자제어 서스펜션, 후방 추돌 방지, 지능형 헤드램프 기본적으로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정말 자랑할 게 많은 g 구십 예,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정말 그 선루프 예, 빠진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까우신 분들은 꼭 내방해 주셔서 예, 정말 꼭 한번 예, 실제로 보시면 정말 좋은, 어, 더 좋은 컨디션 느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바쁘시거나 지방에 계신 분들은 예, 저 구팀장이 직접 네, 가지고 가는 홈서비스, 예, 오늘도 네, 서천을 갔다 왔는데요. 예, 정말 좋은 시간, 좋은 손님 예, 만나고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안심카에서 예, 정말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해서 예, 신차가 약 일억 천사백만 원, 네, g 구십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레스티지 오 인승, 예, 이 모델 가격은요 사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예, 정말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